자, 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자, 이 동영상은 이천이십 년 데뷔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제작하는 동영상입니다. 자, 지금 현재 위드유 편입학원 강남 캠퍼스와 노원 캠퍼스에서 이천이십 년 데뷔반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하고 있는데 현강 수업에서는 이미 했던 얘기입니다. 했던 얘기고, 그리고 이제 인강 듣는 학생이나 그리고 이제 외부에서 혼자 공부하는 학생들을 위해서 좀 알리고 싶어서 이 동영상을 제작을 합니다. 음, 조금은 현실적인 이야기야. 조금은 현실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혹시 이 동영상으로 인해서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개인적으로 기분 나쁘고 뭐 안 나쁘고 그런 걸 떠나서 진짜 현실적인 이야기니까 이 동영상을 보고 그래도 한 명이라도 뭔가 현실감으로 어? 아, 사실 이거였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한 명이라도 더 노력을 한다면 저는 이 동영상 찍는 거에 만족을 합니다. 자, 솔직히 말을 할게. 음, 솔직히 공부 머리는 존재합니다. 어, 그러니까 뭐냐면 어, 예를 들어서 어휘를 백 개 외운다고 한번 해볼게. 음. 자, 백 개를 외워, 어휘를. 자, 백 개의 어휘를 외우는데 어떤 학생들은 백 개의 어휘를 외우는데 십 분이 걸려. 음. 그리고 어떤 학생은 똑같이 백 개 어휘, 다른 것도 아니야. 똑같은 난이도에 똑같은 어휘를 백 개 외우는데 뭐 삼십 분이 걸려. 근데 어떤 학생들은 두 시간이 걸려. 그리고 어떤 학생들은 두 시간도 부러운 학생도 있을걸? 다섯 시간 걸리는 학생도 있어. 어. 자, 그럼 잘 봐봐. 분명히 똑같은 자리에 앉아서 환경도 다른 것도 아니야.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은 책상에 똑같은 의자에 똑같은 책을 갖고 똑같은 어휘를 십 분, 삼십 분, 두 시간, 다섯 시간 A, B, C, D 이렇게 똑같은 걸 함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의 능력은 다 달라. 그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할게. 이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부머리라고 일반적으로 부르는 거야. 그래서 분명히 똑같은 걸 하는데 누구는 십 분 만에 끝내. 근데 그 똑같은 걸 누구는 다섯 시간이 걸려. 물론 이보다도 더 이상 걸린 학생들도 되게 많아. 그럼 이건 뭐야? 공부 머리야. 그러면 현실 받아들여야지 어떡하냐. 어, 왜 어렸을 때 공부를 많이 안 했을까? 그러니까 솔직히 말해서 공부머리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많이 결정이 되거든. 어, 어렸을 때 뭐 책을 많이 읽거나 뭐 여러 가지 뭐 사고력을 훈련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사람들 있잖아. 근데 이렇게 저렇게 했었고, 또 남들은 어렸을 때 공부를 많이 해서 그 영어에 공부를 많이 해서 영어가 익숙해. 근데 어렸을 때 공부를 많이 안 하다 보니까 영어가 어색해. 익숙하고 어색한 것도 솔직히 지금 우리의 입장에서는 공부머리에 포함을 할 수 있어. 그러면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거야. 분명히 공부머리는 존재해. 그러면 솔직히 까놓고 얘기합시다. 조금 위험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한번 해봅시다. 자, 지워버린다.
자, 한번 들어봐봐. 자, 예를 들어볼게. 음, 저스틴한테 누가 배워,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저스틴한테 열 명이 배워. 열 명의 학생이. 어. 내가 만약에 열 명의 학생을 가르쳐서 열 명 모두 다 서성한을 보낸다. 그럼 나는 사기꾼입니다. 절대 그럴 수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열 명을 내가 가르치는데, 음, 예를 한번 들어볼게. 우리가 가장 원하는, 그러니까 몇 개 학교 갖고만 얘기합시다. 서성한이 있고, 또 뭐 그 바로 밑에 레벨이라고 해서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건대, 홍대 많이 얘기하고요. 또 그 밑에 레벨로 해서 뭐 국숭세단 뭐 이렇게 얘기하고, 또 일반적으로 그냥 사회 통념상 문과 이과 합쳐서 뭐 광명상가 뭐 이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 뭐 또 다른 학교들도 있지. 뭐 서경대라는 학교도 있고 뭐 삼육대라는 학교도 있고 뭐 있어 있어. 음. 이렇게 있고. 자, 그리고 이제 뭐 편입을 해서 다 합격하면 좋긴 하겠지만 다 떨어지는 학생도 있겠지. 올킬. 음. 자, 잘 봐. 물론 나는 그 자신은 있어. 만약에 어떤 학생이 열심히 공부를 해서 뭐 다른 데서 국숭세단에 합격을 했다. 그 학생 내가 가르치면 나, 나랑 뭐 나 혼자 힘으로는 아니야. 뭐 나랑 같이 수업을 하시는 뭐 이상훈 교수님이라든지 또 나랑 같이 수업하는 뭐 박철우 교수님이나 박 교수님과 함께 나는 그 학생 분명히 자신감 있게 건대 홍대까지 보낼 자신 있고, 또 어떤 학생이 뭐 다른 데서 공부를 해서 건대나 홍대까지 끌었어. 그럼 나 그 학생 나랑 나랑 같이 수업하시는 팀과 같이 수업을 하면은 나 그 학생 서성한 보낼 자신 있어. 근데 오늘은 그 얘기가 아니라 저스틴에게 열 명의 학생이 배워. 그럼 예를 들어서 그냥 요렇게 되는 거거든. 열 명이 배우면 다 열 명 다 상위권 학교를 가는 건 아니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드는 것뿐이야. 한 명이 서성한을 가. 그 정도로 힘들어. 그러니까 문과, 이과 합쳐서 그냥 두리뭉실하게 할게. 뭐 건대, 홍대 한 명 정도 가. 그리고 뭐 국숭세단 정도에서 뭐 두 명 정도 붙어. 광명상가에서는 두 명 정도 붙고, 그러면 어디든 원서 써서 들어가. 뭐 한 명 정도 붙을 테고. 그럼 합치면 뭐 대충 둘, 셋, 넷, 다, 여, 일곱. 그럼 다 떨어진 학생 세 명 정도 되겠네. 됐어? 자, 그럼 잘 봐봐. 열 명의 학생이 분명히 똑같은 시간, 하루에 열 시간을 공부해. 그리고 똑같은 선생한테 배워. 저스틴한테 배워. 그리고 모든 생활 패턴 다 똑같이 맞추고 모든 걸 다 환경을 다 통일시켜. 근데 얼탱이 없게 뭐? 어떤 학생은 서성한을 가고 어떤 애는 건대나 홍대를 가고 어떤 학생은 국숭세를 가고 어떤 애는 광명사가 다 떨어진 학생도 있어. 그러면 이 결정은 뭐로 인해서 결정될까? 이게 공부 머리야.
어. 공부머리 되는 학생은 좋은 학교 가겠지. 그 다음에는 얘, 그 다음은 요거, 요거, 요거. 그리고 공부머리 진짜 안 되는 학생들 꼴통이라고 할까? 여기 가겠지. 안 되겠지. 다 떨어지겠지. 그러니까 편입시험이 노력한다고 해서 모두 다 합격하는 시험은 아니야. 솔직히 까놓고 얘기해서. 그리고 내가 뭐 성적처럼 얘기했고 공부머리처럼 얘기했지만 물론 변수들도 있어. 운에 따라서 서성한 갈 실력이 있는 학생이 건대 홍대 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성적으로 봤을 때는 건대 홍대 갈 것 같은데 결과 나왔을 때 서성한 가는 경우도 있고, 성적으로는 광명상화만 가도 어 되게 잘 간 것 같아. 근데 막상 결과 딱 나오니까 건대 홍대까지도 끊는 경우도 있고, 그 변수는 되게 큰데 그냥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건 뭐냐면 학생들의 실력은 다 다르다고. 그게 뭐냐? 기본적인 능력치 자체가 달라. 분명히 똑같은 시간을 공부하고 똑같은 선생님한테 똑같은 환경에서 공부했을 때 누구는 좋은 학교하고 누구는 좋은 학교를 못 간다. 그러면 잘 들어. 내가 말하고 싶은 건 이거야. 분명히 우리가 똑같은 시간을 공부해서 예를 들어서 어떤 학생이 열 시간을 공부했을 때 다 떨어지는 학생이 있어. 그러면 이 학생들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냐? 상식적인 이야기야. 남들하고 똑같이 몇 시간, 열 시간을 공부하면 안 되겠지. 몇 시간을 공부해야 될까? 열두 시간을 공부해야 돼. 그러면 열 시간 공부했을 때 다 떨어진 학생이 남 똑같이 맞출게. 다른 학생들은 열 시간을 공부하는데 네가 만약에 열두 시간을 공부하면 여기는 갈 거 아니야. 남들하고 똑같이 했을 때는 네가 공부머리가 없기 때문에 분명히 다 떨어질 거야. 근데 네가 조금이라도 두 시간씩 더 노력을 한다면 그래도 합격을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선생님 저는 근데 이 학교가 너무 가기 싫습니다. 그러면 노력을 해. 열네 시간을 공부하면 되잖아. 남들 열 시간 할 때. 그러면 분명히 다 떨어질 학생이긴 하겠지만 남들보다 네 시간 더 하면 그래도 위에 학교 합격을 할 거 아니냐. 내 말 무슨 말인지 이해해? 공부 머리는 존재해. 그거에 대해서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공부머리가 없으면 노력을 더해서 뒤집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현실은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 더 열심히 해. 공부를 못하면 더 열심히 해야 되는 애들이 공부를 더 안 하니까 문제인 거라고. 그리고 이것도 있어. 분명히 남들하고 똑같이 하면 다 떨어져. 그럼 남들하고 똑같이 하지 마. 남들보다 네가 여섯 시간을 더 공부하면 되잖아.
그럼 노력하면 이 학교까지 가겠지. 잠을 줄여. 잠잘 거 다 자고 놀 거 다 놀고 할 거 다 하고 공부해. 그게 무슨 편입시험이야. 남들 어렸을 때 삼 년, 육 년 공부해서 간 학교를 일 년 안에 가기 위해서는 남들의 육 년에 했던 노력을 네가 일 년 안에 해야 될 거 아니야. 할 거 다 하고는 못해. 상식적으로. 전 이 학교도 가기 싫습니다. 그럼 노력을 더 하면 되잖아. 열여덟 시간 잠을 자지 마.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 학교를 가야 될 거 아니냐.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공부머리 없는 애들은 핑계를 되게 잘 대. 저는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이래서 안 되고 그 시간에 노력을 해. 그리고 너는 꼭 남들하고 똑같은 노력을 했을 때 뭔가의 성과물을 바라잖아. 근데 네가 걔랑 비교하면 안 돼. 그 학생은 기존에 너 놀 때 생각 없이 인생 보냈을 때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부했던 애들이야. 걔네들은 거기서 분명히 투자를 했잖아. 근데 왜 걔네들하고 똑같은 입장에서 보냐고 바보같이. 더 노력을 해서 올라갈 생각을 해야지. 근데 더 황당한 건 뭐냐? 공부머리를 갖고 있는 애들이 더 열심히 하니까 그게 무서운 거야. 똑같이 해서는 못 이겨. 그리고 잘 들어. 편입시험은 철 들어서 보는 시험이야. 그리고 공부머리 좀 있는 학생들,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어. 이게 공부머리는 참 애매한 표현이긴 하지만 알아서 들어. 공부머리가 있는 학생들은 그리고 자기가 편입을 공부하면 느껴. 생각보다 쉬운 시험이다. 왜? 상대적으로 너랑 경쟁하는 상대들이 솔직히 고등학교 때보다는 쉬워. 왜? 중학교, 고등학교 때 그 공부 잘했던 괴물들이지. 진짜 우리가 노력해도 이길 수 없는 애들. 걔네들은 이 판에 없어. 이미 좋은 학교 다니고 있거든. 그리고 시간이 지났다면 이미 좋은 데 취업해서 돈 벌고 있겠지. 그래서 편입이 쉬운 거야. 왜? 이 판에는 기존에 우리가 이길 수 없는 괴물들이 없는 판이야. 고마고마인들이 싸워먹는 판이라고. 그래서 조금만 기존에 공부를 했던 학생들은 쉽게 느껴질 수 있어. 그래서 더욱, 더욱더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거만심이야. 어? 생각보다 내가 공부를 하는데 점수가 생각보다 잘 나오는데 이거에 한번 빠져들면 끝나 진짜. 왜? 물론 처음에는 너보다 시작이 낮았긴 하긴 했지만 이게 인생이 달려있는 마지막 시험이라는 개념으로 너보다 옛날에 공부 안 해서 많이 막혀있긴 하지만 정말로 성실하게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는 학생들도 있어. 나중에 뒤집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어.
그래서 일단은 뭐 학원 기준으로 일월달, 삼월달, 오월달까지는 학원 모의고사 되게 높게 점수 빡빡빡 찍어. 뭐 구월달, 시월까지 유지해. 근데 마지막에 흔들려가지고 점수 빡 떨어져가지고 뒤집어져가지고 성적으로 봤을 때는 분명히 뭐 서강대라든지 뭐 성균관대라든지 한양대를 충분히 갈 수 있던 학생이 최종 결과 딱 나왔을 때 국숭세단, 아주대, 인하대, 한양대, 에리카 요 정도 라인에서 끝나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어. 편입시험이 막판에 무너지는 경우가 되게 많어. 어. 근데 점수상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지 않았어. 근데 끝까지 진짜 힘들고 하지만 끝까지 이 악물고 버텨가지고 마지막에 결국 딱 찍어서 상위권 학교를 찍는 학생들도 생각보다 많은 게 편입시험이야. 무슨 말 알겠어? 그럼 두 가지로 정리할게. 공부머리가 없다. 받아들여. 그게 뭐 어때? 어째서 뭐 바꿀 수 없잖아. 그럼 뭐 하면 돼? 남들보다 노력을 해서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고. 그리고 기존에 공부 좀 했던 학생들은 생각보다 쉬운 판이야. 할 수 있어. 그러면 거만심만 갖지 말고 끝까지 너 원래 위치 유지하면서 유지해서 좋은 학교 찍어버려. 그러면 되는 거잖아. 됐어? 그래서 형강에서는 내가 얼마 전에 했던 얘기인데 지금 올해 인강 이천이십 년께 아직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 동영상으로 전달했습니다. 됐지? 그러면 결론은 뭐야? 노력하라고. 노력 없이 뭔가를 바라지 말고 남들하고 똑같은 노력으로는 이길 수가 없어. 더 노력해라. 그리고 지금 노력하고 높은 자리로 올라가고 그만큼 나중에 그거에 대해서 네가 취하면 되는 거잖아. 지금은 투자를 할 때야. 나중에 네가 편하게 살고 좀 더 인생을 좋게 살기 위한 투자를 할 때야. 그리고 첫 번째 투자에서 우리나라에서는 어쩔 수 없잖아. 그걸 알기 때문에 지금 이 동영상을 보고 있는 거 아니냐. 학벌 안 되면 우리나라는 기회를 안 줘. 그게 싫으면 그냥 외국 나가서 살아. 그럼 되잖아. 근데, 근데 저는 외국 나가서 살 수가 없어요. 그럼 네가 이 환경에 적응을 해야지. 우리나라라는 시스템에 네가 적응을 하는 수밖에 없어. 우리나라라는 시스템은 어쩔 수 없이 학벌 되는 상태 기회를 우선적으로 주는 사회라고. 그럼 어쩔 수 없지. 이 안에서 살기 위해서 그걸 네가 맞춰야지. 그걸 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노력해야 돼. 중학교, 고등학교 때 공부 안 했던 만큼 더 하라고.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때 성적보다 좋은 학교를 못 갔던 학생도 있을 거야. 편입에서는 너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절대 그 실수 반복하지 말고 끝까지 해서 좋은 학교 찍어버리시고. 그래서 이 동영상은 여기까지 갑니다. 끝까지 한번 해보시고 고민하지 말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편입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노력하라, 제발.